바울은 일 차 선교를 진행함에 있어서 그가 들렀던 모든 지역 가운데 충분하게 말씀을 전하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끊임없이 쫓겨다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들은 반드시 이 믿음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 그 믿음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할 그 믿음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문제를 만났을 때 믿음을 사용하라입니다. 바울이 믿음으로 선포하고 앉은뱅이가 믿음으로 반응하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믿음을 선포하는 자의 믿음과 믿음을 받아들인 자의 믿음이 합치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 가운데 믿음으로 선포하는 사람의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 말을 무시하고 비아냥거릴 수 있지만 누군가는 그 순간에 백 퍼센트 믿음으로 수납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두 대상의 믿음이 합하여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말하는 예수라면, 그 예수가 내 인생 가운데 들어온다면 어쩌면 내 인생도 바뀔 수가 있겠구나 라고 하는 작은 믿음의 씨앗이 그 안에 떨어진 거예요. 저분이 저렇게 말하는 그 예수를 들어보니 그 예수가 나와 함께 한다면 내 인생도 변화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그 안에 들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말씀을 듣고 있지만 누군가는 그 말씀을 통하여 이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펼쳐진다면 내 인생이 이렇게 변화될 수 있겠구나 라고 꿈꾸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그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요. 바울은 분명히 믿었어요. 이것은 진리이고 이것은 생명이고 이것은 능력이다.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을 찔렀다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말을 걸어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 들어왔을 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 전에 한 번도 꿈꾸지 못했던 그것들을 상상하십시오. 말씀이 상상하게 만드는 것을 상상하세요. 말씀이 꿈꾸게 하는 것들을 꿈꾸세요. 그걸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 믿음과 그 믿음이 합하여 우리 인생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될 믿음은 무엇이냐면 교만한 마음이 들 때 옷을 찢는 것입니다. 교만은 스스로를 우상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옷을 찢으셔야 돼요. 바울은 자신을 향해 신이라고 외치는 사람들 앞에서 옷을 찢어 그들 안에 들어가 이번에는 가슴을 찢어 하나님을 전합니다. 이들의 입장에서 바울은 죽일 수밖에 없는 존재였어요. 유대교를 뒤흔들 괴수의 우두머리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죽였어요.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 잡겠다고 거기까지 달려갔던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그의 모습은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죽은 줄 알고 그 시체를 들어다가 성 밖에 던져버렸습니다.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알지 못한다. 루스드라에서 거의 죽도록 돌을 맞아 그는 죽은 사람이었어요. 셋째 하늘에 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직 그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으니까 이 땅 가운데 보낸 거죠. 사람들은 바울이 죽었는 줄 알았는데 성 밖으로 던졌는데 깨어난 바울은 다시금 터벅터벅 일어나서 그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전에 자신을 향해서 돌을 던진 사람들이 가득한 곳이에요. 다시금 들어가요. 왜요? 그 안에 자기가 조금 전에 전한 말씀 때문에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다시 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일은 아무 일도 아닌 듯, 이런 일을 많이 겪은 사람인 것처럼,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다시금 그 성 안으로 뚜벅뚜벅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할 세 번째 믿음, 어떤 믿음이냐면 고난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전진해가는 믿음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을 하고 있어요. 너희가 복음을 위해 산다면 반드시 고난을 겪게 될 것이다. 정해져 있어요. 진짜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진짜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믿음의 소유자라는 것을 세상에 인정한 고난이 되는 것이죠. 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우리는 기뻐해야만 합니까? 고난도 예견돼 있지만 더 큰 영광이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그 흔적은 어떤 흔적이죠? 그들에게 돌맞은 흔적이에요. 근데 바울에게는 그것이 상처로 남아있지 않았어요. 영광으로 남아있었어요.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는 이 믿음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문제를 만났습니까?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교만이 행치 않는 것입니다. 고난을 만났습니까? 계속해서 전진해 가는 것입니다. 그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상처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것마저도 훈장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하늘나라, 그곳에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귀한 사랑의 음성을 듣게 되는 줄 믿습니다.